안 나가겠다는
눈빛이 아주 좋아. 진짜 모르는 것 같아.
어떻게 된 거예요? 오토바이가
왜요? 어디 부잣집 도련님으로 보이나?
근데 바꿔야 될 것 같아요.
아, 뭐 하는 건데?
어떻게든 옮겨주세요.
너 이제 어? 그 사내물산 김광민 사장이야. 야, 너 나가 있어. 가라.
제가 왜요?
옷 갈아입어야 되잖아.
어디 가요?
나가주세요.
안 나가겠다는
밀가루를 공정 환율로 불화받고 싶습니다.
아, 시장 가격은 알아요.
시장 가격, 시장.
알아요. 시장 가격.
어려워?
무시하죠. 무시하죠. 이거 어려워요. 너무 어려워요.
어떻게 두 문장을 못 외워요?
아직도 못 외우고 있는 거야? 두 문장을?
공정 환율로 불화받고 싶습니다.
아. 그러면은 차익이 5배도 넘을 텐데.
대금을 밀가루로.
밀가루. 맞아. 밀가루. 여기 있잖아.
눈빛이 아주 좋아. 진짜 모르는 것 같아.
Would you like some?
Thank you. Thank you.
You don't like pizza?
입맛을 다시면서.
I do 뭐라고?
I do, but not now.
I do, but now, now.
좋아하지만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.
But now 뭐라고?
But not now.
Not now.
지금 아니야.
But not now. I do, but not now.
I know. So many interested business partners.
내가 제가 현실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?
형도 그냥 영어로 다 하시죠.
가?
네.
왜냐면 잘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제가 좀 그런 것들을 좀 느끼고 싶어서.
그게 뭐예요? 그게.
우리만의 시대의 영어를 또 보여주면서. 괜찮아요?
And 전에 why는 네.
이거 here
Here 그러면 right now 그러면 and 한번 제가 봐볼게요.
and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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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니 너무 좋아.
더 작게 말해도 되나요?
아니 작게 말해도 되는데 지금 너무 잠깐 얘기 좀 해요. 야, 은지 씨 어떻게 된 거예요? 어떻게 된 거예요? 오토바이가 지금.